나의 말동무가 되어줘야 돼.
들어가, 골대로.
안녕하세요.
가, 가, 가. 이제 뺏어, 이제 가서 뺏어.
야야야, 떴다.
그렇지. 잡을 수 있어.
응, 선생님, 성현씨 핸드폰 왜 이렇게 좋아요?
응?
겁나 좋네.
찍으려고. 찍으려고 산 거라. 나와 있어, 나와 있어. 자, 해. 유준아 앞으로 가. 유준이 앞으로 가. 너 아까 나와, 나와, 나와. 얘들아 다 붙어. 자, 유준이 줘.
이 김기빵에 올릴 거예요?
아가 골대 앞으로 가. 더, 더 들어가, 더 들어가. 유준아 더 들어가. 그렇지.
올릴 거예요?
어, 나중에. 그렇지. 더 들어가. 더 들어가.
이거 왜 피해?
괜찮아, 괜찮아. 잘했어, 잘했어. 거기 있어, 거기 있어. 해. 네가 달라붙어, 달라붙어. 유준이. 아, 잠깐만 나와봐. 유준이 좀 지시 좀 해주게. 유준아 나오지 마. 저기 있다가 저기로 공 가면 그때 달라붙어서 뺏어. 그렇지. 같이 가. 자, 계속 움직여 유준.
가야지.
자, 해. 비켜줘. 그렇지. 유준아 골대 저쪽 반대편 기둥 잡아. 기둥, 기둥 붙잡아. 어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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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됐어. 그렇지. 자, 나오지 마, 나오지 마, 나오지 마.
제일 웃겨, 겁나 웃겨.
그렇지. 공 봐. 길게. 줘.
니꺼라 이거 진짜 니 아, 유준이 줘야지.
야, 유준이 뛰어. 그렇지. 형 줘. 그렇지. 야, 너 유준이 어시스트.
저 이제 들어갈래요.
유준이 귀여워. 아, 유준이 줘, 유준이, 유준이.
자, 가. 자, 아니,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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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준이.
유준아, 너가 다 이겨.
<laughs> 유준 아니야.
자, 해. 유준, 알겠어. 거기서 빼서.
현민이 좀 떨궈줘요. 스토커예요, 스토커 거의.
아, 수비.
거의 스토커급이에요, 얘. 맞아, 스토커급이에요.
자,
말토커.
어.
계속해.
같이 안 시켜요.
자, 길게! 길게! 머리 넘기면 돼. 쏴! 아! 야, 유준 다 써, 안 다 써? 다 써, 안 다 써? 다 써. 오케이. 유준이 나와.
오케이, 저, 제발.
유준이 나와. 민성이 들어가. 유준이 나와.
유준이 한 골.
아니 배운 자.
나 너네 형 아직도 데뷔골 없는데.
복분자 먹. 뭐지?
야, 야 민준, 넌 데뷔골 없는데.
주고 약죽이지.
전 있는데. 아, 실수했어.
그렇지. 한 번 더.
One more time.
아, 잠깐만 기다려봐.
저 이제 들어가면 안 돼요.
자, 아까 안 들어갔던 사람이 없지?
네. 페널 그 선생님 승부차기 하면 안 돼요?
잠깐만. 아, 현민이 안 들어갔었지?
승부차기 하면 안 돼요? 말라고.
안마 해주고 있잖아.
안 돼, 안 돼. 다쳐.
왜?
너무 가까워.
안마가 얼마나
이건 너무 가까워서 다쳐.
왜요?
형들한테 배웠어.
골키퍼가 다친다고.
여기서 여기서 차면 되잖아.
너네 밑에 사 학년 있는 걸 기억하라고. 사 학년들이 하면 또 삼 학년이 배우고.
삼 학년이 배우면 이 학년은 안 배워.
너네가 항상 육 학년이 된 뒤에 후배들 키워야지.
이 학년은 지능 능력이 부족해서 못 배워.
야, 너네 항상 저기 육 학년이 된 뒤에 동생들 키우라고. 너네가, 너네가 하기 나름이야, 동생들 크는 건.
네.
야, 근데 선생님, 형님 그때 있잖아요.
놓쳤다! 나 나올까?
현민 그 육 학년 형들 육 학년 형들 가면 저희 어떻게 돼요?
안 보인다. 너네가 커야지. 뭘 어떡해.
저희 망해요?
아, 우리도 그랬었어. Good!
다, 다 걱정해. 형들 졸업할 때.
안녕하세요.
음, 안녕.
지편초 축구 잘하네요.
야, 너네, 넌 몇 학년이지?
저 중학교 이 학년이요.
이 학년?
저는 부강 초등학교 풋살 부였는데.
너, 너네도 저기 우리랑 붙지 않았었니?
맞아, 안 붙었어요.
아, 붙진 않았었는데 경기는 같이 했었지? 우리 그때 오 학년만 나갔을 때. 너네 한번 붙었을 거야. 어, 어.
우리도 일 학기인데 지금?
일 학기 때는 제가 골키퍼, 골키퍼 보셨죠?
<laughs>
우리 졌어, 지편한테. 일 대 영으로 졌나? 이 대 영으로 졌나?
저 형들은 오 학년 때랑 우리 지금 아니야? 우리 지금이랑
이 대 영일 거야, 그때.
저 이제
저 형들 오 학년
예.
오, 한솔,
들어가면 안 돼요.
우리 지금이랑 똑같은 거야.
한솔한테 일 대 영으로.
아니, 저 아니, 저 형들이랑 붙었을 때도 우리가 사 학년이었고 너네가 삼 학년이었다고.
나는 농구하잖아.
자, 자, 현미 들어갈 거야, 안 들어갈 거야?
아니 그, 그 말이 아니라 저 형들이 오 학년 했다니까.
공격.
저희 저희 지편 애들이랑 중학교 이 학년이랑 해요.
지편 중학교 이 학년은 못하고 걔 중일이 일이 더지. 예.
지편, 지편초에 농구부 없어요?
지편
거기 강당을 쓸 수 없어서 만들 수가 없어.
지편 중일 최 최한 에이스. 그래가지고 들어갈래요. 저 이 분, 저 일, 일, 이 분만 뛰고 올게요.
농구 뭐가 농구 뭐가 방과후 아니야? 아, 형.
아니야, 패스 준 거잖아, 승국이 형.
어, 아니야.
형, 내가 들어갈게.
지편초는 농구 대회 안 나와?
슛!
너네?
예.
와.
나가긴 하는데 선생님이 옛날에는 농구 선수팀들을 계속 가르쳤었거든.
헤드샷 맞은
그 한 칠 년인가 우승을 했었는데 그 뒤부터는 강당을 쓸 수 있는 스케줄이 안 나와.
줘야지! 줘야지!
너 키가 작아서?
진짜 오케이요.
나 전에 키퍼했다가 벤치는 반팅이 돼가지고 나이스.
아, 때려! 한 마리 때려야지. 때려!
지편 중에
집현중학교 애들 졸업한 애들 가서 축구하고 있어.
이거 그냥 상대 포기했는데 이거?
진짜요?
어.
딴소리 하지 마.
어, 걔네랑 저희랑 해요.
그러다 그러다 상대가 벤치 클리어링 해가지고
저 이제 갈래요.
너네 시합 부강중 안 나와?
다 갑자기 너한테 돌격해 한다.
네.
현민이 형, 현민이 형 대신
왜?
저희는 농구밖에 안 나가요.
내가 들어가면 안 돼?
아니, 체육쌤 나갈 수 있잖아요.
아.
현민이 형 대신 도원이가 들어가고 그 대신에 내가 들어갈게.
나갈 수 있는데 못 나간다.
자, 아, 승우가 잠깐 나와봐. 현민이 잠깐 뛰게.
저 현민이 형 다음에 누구 뛰어요?
야, 호빵 나갔다, 호빵.
현민아! 현민아, 나와! 아니, 너 수비, 거기서 끌고 나와.
현민이 형 다음에 누가 뛰어요?
잠깐만, 비켜줄래? 안 보여?
저기 저기요, 저 양경 쓴 형, 안경 쓴 형 있죠, 안경 쓴 형.
수비, 아...
안경, 안경 누가 썼어?
자, 자, 뒤에, 뒤에 놓쳤다.
저 안경 쓴 형 있죠.
트래핑 지린다.
그렇지, 뒤에.
현민이 줘!
현민이 마음에 안 든대. <laughs>
나 이제 현민이 골 넣었으니까 저 들어가면 돼요.
현민아, 너도 수명을 다한 것 같은데. 남의 골 뺏었어. <laughs> 왜 치사한 놈.
개웃기네.
들어가는 걸 뺏었어.
야스앞에. 이제 동원이가. Let's go.
잠깐만.
저 뛰긴 할 거죠?
조용히 좀 해봐.
아니. 보여드릴 수 있는데 저.
아, 보여주는 건 시간 줬을 때 보여줘야지. 지난 다음에는 투덜거려봤자 의미가 없어.
아니 후반전도 시간이 줘야지.
헬주 혼자 있다 너무.
오!
아, 현민이 형 어시스트도 할 수.
야, 현민아 나와! 도, 도원이 나가.
예? 저 언제 들어가요?
아, 일단 기다려봐. 쟤 한 번만 도원이도, 아, 쟤 아까 넣었었는데?
네! 근데 왜 들어가요?
까먹었었어.
선생님 그럼 저도 들어갈래요.
도원아, 너 뭐?
어, 이거 봐라.
쌤 제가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어, 도원이를 자르는 게 나을 것 같아.
저요, 저요. 저요. 저요, 저요.
어이, 치사한 놈들. <laughs>
잠깐 넣고 왔어요.
어, 잘했어.
데뷔골 데뷔골.
너 뺏은 거잖아.
조용히 해라.
도원! 그렇지. 야, 맞았어. 야, 우리 맞았어. 우리 맞았어.
아, 이거.
야, 승우가 도원이도 잘라야 되려나 보다.
도원이 유 아웃.
저, 저 이제 들어가요.
도원아 형.
뒤에, 뒤에 십오 번.
선생님 도원이 잘리면 제가 갈 수밖에 없겠네요. 내가 내가 다시 들어가야지.
뭔, 이거 뭔, 아이, 씨.
우리 삼 학년 야, 놀아!
야!
잘라! 도원이 나와!
저, 저 들어가요?
어.
아, 쌤!
아, 나 기회 줬다.
쌤, 저는 왜 기회 안 주세요?
얜 못생겨서. 넌 이뻐서.
아니, 저도 못생겼으니까 기회.
아니야, 이뻤어.
아니요.
너는 콧구멍이 너무 이뻐.
오히려 이쁜 애한테 기회를 주고.
아니야, 미운 놈 떡 하나 줘주는 거야.
아니,
그래 그래 미운 놈 떡 하나 더 줘야지. 파이팅!
어, 전, 전 미운 놈인데 한 골 넣었으니까 여기 열 개 주세요.
야, 왜 기다려?
근데 지평이 잘하네.
야!
중호 안녕.
네 거다, 지금! 그렇지.
야, 뭐야지?
야, 골키퍼 되게 바쁘다.
똑똑 똑똑똑 안녕.
저, 제 골키퍼가 제일 바빠요.
너 와이엔씨 와이엔에이는 어디야?
슛! 못다 이거.
몰라, 처음 들어보네. 나도 몰라 이거.
넣다, 이거.
저 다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?
아니야, 넌, 넌 너무 이뻐서 안 된다니까.
아, 저 바빠요. 저 바빠요.
바쁜 거랑 이쁜 거랑 뭔 상관이야.
저 골, 골 넣어야 돼서 바빠요.
친구 왜 안 들어가?
야,
나 모르겠어.
아니!
너, 너 하다 나, 나온 거 아니야? 아직 안 했어?
얘네는 뭐 마트에서 사냐?
서준이 아까 넘어질 때마다 쳐다보고
몇 시부터 했어요?
한 대 때릴 때마다 나도 한 대 때리고.
두 시. 아니, 한 시 오십 분부터 했다.
우와, 지금 계속 뛰고 있는 거예요?
물론 정하영급으로 아주
어.
체력 좋다.
세게.
난 늙어서 이게 못 뛰는데.
아니, 아니, 그게 나.
야, 너네가 늙었다고 하기엔 너무 빠르지 않니?
저 왜 던졌냐?
야, 내 앞에서 그러면 안 되지. 내가 오십이 넘었는데, 임마.
오십이 넘었대.
내가 여기서 근데도 애들 가르쳐 주시니까 대박이시네요.
서준아, 너가 이겨. 볼이 안 넘어오게.
야, 이거 왜 열리냐 이게?
나도 옛날에 삼십 초반에 저기 교장 선생님 앞에서 아, 나이 들어서 못 움직이겠습니다.
자꾸 앉아있어.
그랬다 욕 바가지로 먹었는데. <laughs>
아니, 무슨 소리요?
자, 해.
좀 실망이었어.
빨리 하세요.
지평 화이팅, 지평 화이팅. 지평 왕은 화이. 서준이 형 봐도.
네 거다. 이거 지금. <laughs>
아, 깜이다.
나 이거 알지? 나 같으면 놓다.
오늘
효준이 맞추기. 차게 완료 해주 나와.
오늘 서준이는 날이 아닌가 보다. <laughs>
서준이 한 골 넣었으니까.
선생님,
그러냐?
두 골 넣었을걸?
서준아, 해트트릭 해.
얘들아, 몇 대 몇이야?
해트트릭 하면 뼈다리 나는 거야.
저희 구, 십 대 영인가?
안녕. 귀엽다.
아, 나 그래?
효준이 보는 거.
이 공격수 몇 번 들어갔는지.
이거 뭐야? 영호야, 너, 너, 너가 이 형이야?
내가 들어갈게. 오, 오케이. 너 지금
어, 들어갔.
너 이 형이지?
세이지로 이 킬 십칠 데스 한 거고, 난 세이지로.
야, 역시 형제는 못 속인다더니.